플레이. 슛 봐야 돼, 슛.
상혁이 수비 좋았다.
괜찮아. 멘탈 잡고 해.
민규 수비 수비.
과연? 와!
민규야, 괜찮아.
아이고, 수비! 수비 뭐야?
오, 동민 좋아.
어휴.
민규야 박스.
와, nice D. 사 초.
리바운드 리바운드.
빨리 빨리 붙어야 돼. 리선들.
아, 수비 좋다.
쏴야 돼.
아, 수비 좋다 수비 좋다.
야, 들어와, 들어와. 다치게. 오, 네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파울 잡아줄만 한데. 레프리에요? 올려가!
리바운드 리바운드.
오. 형 괜찮아, 던져. 형섭이 형 계속 던져.
상혁아 박스 해야 돼.
해.
야, 그 전에 붙어 있어.
민규 콜.
아니야 아니야, 우리 이기고 있어.
어, 수비 좋아. 아, 까비 까비. 아, 준이 형 좋아. 준이 앞에 봐, 앞에 봐.
반대편 보고.
동민아, 급하게 하지 마. 네 명이잖아.
안 불렸다 안 불렸다. 야, 힘들면 교체해줄게.
슈가 네 명. 어, 동민 좋아 좋아.
라인 아, 라인 라...
어, 나이스 수비.
어, 나이스 블락. 힘들어, 점프 안 해다 형.
어, good 패.
쉬워 민규야.
동점 동점. 야, 마지막 집중 집중해야 돼. 양쪽 다 힘들어. 나이스. 자.
어, 박사형 good. 박사형 good. 뒤에 뒤에 볼 볼.
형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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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셋, 셋.
저기 다 들어가.
온다.
그러니까 다 들어가. 쇼코너가 다 들어가.
어, good. 어, 민규 good. 다시 동점.
민규 좋다. 저게 진짜 오늘 구십 퍼센트 된 것 같은데 다 들어갔어. 아 견제한 거 빼고 다 들어갔어. 견제도 개빡세게 한 거 빼고.
올려.
동민 해봐. 더 줘.
아니, 아니, 아니.
네, 바꿔요, 바꿔. 바꿔. 수비가 안 돼. 지금 공격보다 수비해보자.
아, 이거 집중력. 십 초.
와, 수비 좋다.
쏴야 돼, 쏴야 돼.
야, 볼 잡아줘, 한 명. 볼.
올라가 상영아 상영아.
에이, 십 초야, 십 초.
구.
동민 앞에. 아, 까비 동민.